10월 31일 금요일 오늘 주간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간이든 야간이든 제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서 표에도 조금 금액을 다운하고 좀 전략을 좀 바꿔서 가자. 무난하게 들고 가기 좀 부담이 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왔던 날인 것 같고 제 예상대로. 근데 저도 이제 다 회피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죠? 어제 제가 KT 경기도 모비스 반대, 언더 이런 것들로 한번 좀 틀만한 타이밍도 된 것 같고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언더는 거의 진짜 뭐 주작스럽게 언더가 뜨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게 스포츠긴 한데 참 나올 때 보면 좀 너무한다 싶은 생각도 들긴 해요. 솔직하게. 그죠? 어떻게 5분 동안 점수를 안 낼 수 있습니까? 제가 언더를 봤지만서도 참 그렇다. 예. 어제 일단 LG를 좋게 봤고요. LG가 승리를 거뒀고, 뭐 전체적으로 틀어서 가서 잘 맞은 경기들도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조금 저도 다 회피 기동에 성공하지는 못했다. 저도 투수지만 투수. 예. 자, 첫 번째 경기는 야구는 뒤로 좀 미루고 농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K 대 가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뭐 제 분석은 좋았습니다. 농구는 그죠? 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어제 무난하게 보면 농구가 지금 계속 무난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보면 어때요? KT 승에 오버를 보는 게 맞죠? 맞지만 저는 어제는 한번 좀 틀어볼 만하다. 그래서 언더에다가 모비스를 봤는데 일단 승리는 KT, 언더는 좀 충격적으로 좀 나오는 요런 날이었어요. 자, 오늘 SK 대 가스 맞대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SK 3승 6패. 뭐 다들 아시다시피 SK는 지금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상태가 좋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짜잘한 부상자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오세근, 안영준, 중간중간 경기를 못 나온 선수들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제일 힘들어하는 거고, 그리고 일단 뭐 분석적으로 접근을 해봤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스코어러의 부족입니다. 그죠? 예. 농구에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당연히 리바운드라고 생각하고요. 첫 번째는. 예, 두 번째로는 팀별 스쿼드로 일단 scorer가 최소한 2옵션까지는 있어야 돼요. 예, 그래야 팀이 풀려. 팀에서 믿을 수 있는 scorer가 한 명밖에 없는 팀은 어떡하죠? 예, 정말 너무 답답해요, 경기가. 그쪽으로 계속 2명, 3명 help가 가고 이런 선수가 지금 일단 뭐 느바로 예를 들어보면 스가가 이렇죠, 지금. OKC가 지금 이 옵션이 너무 애매하거든. 뭐 미첼이 좀 하고 홈그렌이 좀 폼이 안 좋고 뭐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계속 미첼한테 뭐 계속 help가 가잖아요, 그죠? 2명, 3명.
그래서 SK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제일 큰 문제인 거죠. 저 원희 고가 일단 너무 많고, 예. 그리고 원희가 나름대로 팀을 살려주려고 패스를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걸 잘 받아먹을 수가 있냐, 이런 부분들이고, 그걸 받아먹을 수 있는 선수들 몇몇이 있긴 있죠. 뭐 안영준이든, 예. 뭐 톨렌티노든 김낙현이든 이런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확실한 이 옵션이 없다는 부분에서 공격이 좀 단조로워진다. 이런 부분들이 SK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고, 농구한테 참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해요. 1, 2옵션까지 좋은 팀들, 그리고 내외각 밸런스가 좋은 팀들은 좋은 성적을 찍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너무 내가 페인트 존에 치중하거나 너무 외곽에 치중하는 팀들은 좋은 성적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그쪽만 포커싱을 해서 세트을 만들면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 거고요. 아시다시피 오늘 원희가 오늘도 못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일단 보도상으로. 이러면 데릴 먼로가 나와야 되고요. 데릴 먼로가 나왔던 직전 경기 어땠습니까? 데릴 먼로가 나오면은 제가 팀이 어떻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먼로가 나오면 수비가 안 돼요. 일단 나이가 많고 이 양반이 뭐 이 정통 5번 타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수비가 잘 안 돼. 열심히 수비를 하지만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대로 드러났죠. 직전 경기가 서울 삼성과의 경기였는데 앤드류 니콜슨 역시 뭐 4번 타입이죠. 예. 근데 1옵션이고, 근데 이날 누가 많이 나왔냐? 칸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칸터가 2옵션인데 5번이잖아. 당연히 먼로하고 매치업이 이 양반이 더 좋거든요. 이 양반도 사이즈가 좋지는 않지만은 이 양반 제어가 힘들었다. 예, 19득점에다가 리바운드 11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오늘도 드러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제가 먼로가 나오면은 약간 오버 쪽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먼로의 단점은 역시 이제 사이즈나 나이, 이런 것들 때문에 5번 수비에서 좀 어려움이 좀 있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근데 이 양반이 나왔을 때 장점은 뭡니까? 장점은. 예, 제가 지난 경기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볼이 잘 돌아요. 이 양반은 소위 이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양반이고 거의 뭐 handler 비슷하게 진짜 패스 센스가 좋은 양반이기 때문에 팀을 살려주는 플레이를 잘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맹점이 나오는 거죠. SK가 누구를 살려줄 건데 이 양반이. 이 양반이 누구를 살릴 수 있죠? 그리고 살려주는 패스를 하면 뭐합니까? 잘 받아먹어야지, 그지? 그게 되게 중요한 거고. 근데 실제로 이날 살릴 선수가 많지 않지만 이날 나름대로 득점들이 고르게 나왔어요. 그죠? 이날 10득점 이상 기록한 선수가 누구냐면 데릴 먼로, 김낙현, 김영빈, 오재현, 톨렌티노. 10득점 이상을 보통 4-5명 기록을 하게 되면 그 팀은 웬만하면 이기게 되거든요. 근데 이 양반들이 전부 다 10점대 초반, 중반 요렇게 찍혀요. 그러니까 74득점하고 졌지. 그지? 이날 김영빈이 외곽, 오재현이 외곽 조금 터지면서 18점, 10득점 했음에도 불구하고 74득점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SK의 문제란 말이죠. 그죠? 먼로가 나와서 볼 잘 돌보면 뭐해. 그리고 이날 나름대로 저는 이날 그래도 득점 볼륨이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오재현이 18득점하고 김영빈이 10득점 했으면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 SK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뭐 홈이니까 뭐 좀 더 분위기를 좀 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득점 볼륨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가 너무 부족하다. 이런 거고요. 가스 보겠습니다. 가스 올 시즌 딱 한 경기 이겼고 이 한 경기가 SK전이었죠. 예, 근데 가스도 사실 이놈들도 이제 휴먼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이 양반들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그죠? 예. 이 양반 도대체 누가 국내 자원에서 누가 scoring을 책임질 수가 있습니까? 그죠? 이게 제일 큰 문제야 지금. 예, 퍼킨스 와가지고 한 경기 캐리해가지고 승리를 거뒀다. 이 양반 좋아 보여요. 육각형 타입이고, 예, 페인트 존도 좋아 보이고 외곽 플레이도 되는 선수 같고, 예, 5번 수비도 괜찮아 보이더라고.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벨랑겔 좋지. 근데 둘 빼면 누가 있냐 이거야. 둘 빼면 누가 있냐. 라거나 늙었죠. 예. 누가 scoring을 책임질 수 있냐 이거죠. SK와의 경기에서 일단 뭐 정성호가 외곽 좀 터지면서 15득점을 만들면서 간신히 승리를 하긴 했습니다만 확실히 안정적으로 득점을 올려줄 수 있는 선수가 너무너무 부족하다. 너무너무 부족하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일단 뭐 둘 다 이렇게 손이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녀석들이 아니고 둘 다 좀 기대치가 좀 떨어집니다. 예, 원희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죠? 그런 부분들 일단 뭐 노나먹기 이슈 같은 거, 그리고 SK가 홈발이 좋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좀 생각은 해야 되겠습니다만 용병 매치업에서 좀 너무 밀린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먼로하고 퍼킨스 매치업에서 먼로의 장점보다는 퍼킨스의 장점이 더 도드라질 가능성이 있다. SK가 뭐 확실한 슈터라든지 확실한 득점 볼륨을 채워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면 먼로의 장점이 살아날 수 있겠지만 먼로는 그냥 단순하거든. 많이 주고 많이 넣어야 되는, 먼로가 나왔을 때는 그 셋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런 면에서 아무래도 가스가 좀 더 기대치가 있지 않나. 가스 보겠습니다. 언오버는 언더 보겠습니다. 다음은 대한항공 대 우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구들은 어제는 그냥 손보가 배당을 너무 좋게 받아가지고 좀 이상했는데 도저히 반대를 못 보겠어서 그냥 들고 갔고요. 예, 어제는 들어왔죠. 그죠? 대한항공 어제 요즘에 일단 어떻죠? 일단 한국전력 손보를 만나서 1승 1패를 기록을 했고요. 한국전력한테 3대1 승리, 손보전은 패배했는데 두 팀 다 갭이 이만큼 차이나는 팀들이라 가지고 감안을 좀 하고 봐야 돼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두 번째 경기 때도 말씀을 드렸었고, 작년하고 로스터 변화는 그렇게까지 크지가 않습니다. 예, 러셀, 정지석, 정한용 삼각편대 역시 밸런스를 꽤 갖추고 있다. 정지석이 작년에 뭐 리베로로 출발하기도 하고, 예, 그랬었지만 지금 올 시즌 폼은 꽤 괜찮아 보이고요. 러셀도 지금 폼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죠? 서브도 아주 강력하고 점프도 아주 가볍고, 예, 다 좋아. 둘 아주 기대감이 있었는데 정한용이 조금 폼이 좀 덜 올라왔어요.
정한용이 작년 시즌 초반에 뭐 팀을 캐리해주면서 뭐 서브 1위까지도 막 올라오고 그랬었는데 올 시즌 좀 폼이 좀 덜 올라온 모습이다. 공격수 2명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기는 있다. 임동혁이 오늘 복귀를 한다고 하니까 이 정한용의 기복을 조금 메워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겠죠. 예. 뭐 땅콩은 저는 개인적으로 1티어 팀은 이제 김밥하고 현캐라고 생각하고요. 그 밑에가 이제 대한항공하고 우카라고 생각을 해요. 예. 대한항공의 티어가 떨어지는 이유는 그냥 단순하죠. 예. 작년부터 슬슬 보이기 시작한, 예, 유광우하고 한 선수의 노쇠화 이슈. 체력적으로 좀 달리는 일정들에서 범실이 더 많아지는 이런 케이스들이 많았었고, 첫 번째 경기에서는 한 선수 문제가 드러나지는 않았었고요. 근데 두 번째 경기에서 조금 좀 문제가 좀 드러났었죠. 그렇죠? 예, 세팅이 좀 제대로 안 되고 손발이 좀 잘 안 맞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또 유광우가 중간중간 좀 나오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뭐 상대가 너무 셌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지 않았나. 예, 근데 확실히 이 세터 기복은 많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올 시즌 내내. 작년에도 그랬기 때문에. 나이 든 사람들은 뭐 어쩔 수가 없다. 반대로 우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승으로 산뜻하게 출발을 했는데 2승이 이제 한조 녹조라는 점을 좀 참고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제가 직전 경기에서도 좀 드렸었고요. 근데 직전 경기 3화전에 사고가 한번 터졌죠. 사실 뭐 다 떠나서 3대0 셧아웃은 진짜 에바긴 합니다. 그것도 홈에서, 그죠? 예. 우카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이 경기 분석할 때도 얘기를 했지만 두 경기를 너무 잘한 건 알겠어. 잘한 건 알겠는데 그 두 팀들이 너무 약한 팀들이었다. 한전하고 옥저. 예, 그리고 그래서 좀 더 뭐 보고 싶다 그런 얘기 드렸었고, 그리고 이 앞선 두 경기에서도 범실이 너무너무 많았다. 쓸데없는 범실이 너무 많다. 그런 얘기를 드렸었는데 결국엔 이 3화전에 범실들이 진짜 뭐 우수수 나오면서, 예, 그런 부분들 발목을 잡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쓸데없는 범실이 너무 많아. 특히 서브 범실도 그렇고, 예, 전체적으로 범실이 그냥 우수수 쏟아집니다. 그래서 클러치에서 이런 범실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가 우카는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기본적으로 뭐 아라우조, 알리, 김지한 삼각편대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범실이 쓸데없이 너무 많다는 건 항상 발목을 좀 잡을 것 같긴 합니다. 전체적인 공격수의 스쿼드는 뭐 대한항공한테 크게 밀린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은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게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그래도 대한항공이 조금 조금씩 좀 나와 보이는 경향은 좀 있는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우카가 직전 경기 너무 충격적인 경기력을 좀 보여줬다는 점, 네, 그런 점에서 조금 더 티어를 좀 낮출 필요는 있다고 생각하고, 두 팀의 왁구는 땅콩이 전반적으로 쬐끔쬐끔 나와 보이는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오버를 좀 봐야 되지 않나. 예, 근데 직전 경기 너무 맥없이 우카가 좀 져버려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거슬리긴 하지만, 네, 오버에다가 저 땅콩 쪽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정관장 대 통장. 배구 특히 이제 다른 걸 다 떠나서 여자 배구는 좀 그래요. 어제는 제가 오바를 봤습니다. 그죠? 기준점이 낮은 경기 오바를 보면 참 언더가 뜨는 케이스가 많은 걸 저도 아는데, 그래도 서로 최소한 한 세트씩은 좀 딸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했고, 정관장이 1세트를 따길래, 아니 정관장이래. 페퍼가 1세트를 따길래 아유 푸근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야, 그렇습니다. 참 어떻게 귀신같이 기준점이 낮은 경기들이 언더가 뜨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죠? 푸근하겠다? 3대 0으로 언더. 참 이게 배구죠. 예, 이게 배구. 이 배구가 기준, 배구도 그렇고 농구도 그렇고 기준점이 높은 경기가 오버가 많이 뜨고 기준점이 낮은 경기가 언더가 많이 뜹니다. 야, 참. 야, 근데 1옵션이 없는 페퍼한테 한 세트도 못하는 건 좀 진짜 너무하지 않나요? 그죠? 한 세트만 따면 되는 거 아니야, 솔직하게. 그지? 셧아웃만 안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참 진짜. 기준점 낮은 경기 언더가 많이 뜬다는 건 뭐 저도 알고 있지만, 예, 설마 했습니다. 예. 자, 오늘 매치업은 정관장 대 기업입니다. 지금 배구가 거의 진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접근을 잘해야 돼요. 그죠? 주력으로 들고 가기 확실히 좀 부담이 있습니다. 지금 배구가. 특히 여자 배구가 더더욱 그렇죠. 예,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죠. 세터가 너무 별로예요. 모든 팀이 다. 그지? 세터 노름인데 세터가 너무 별로니까 그냥 진짜 경기당 기복, 세트당 기복이 엄청나게 심하고, 예, 다들 그냥 리시브도 개판이고, 예, 그러니까 뭐 이게 뭐 분석이 거의 의미가 없는 수준으로 가는 그런 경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죠? 예, 일단 뭐 정관장은 아시다시피 올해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위파이가 부상으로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주전 세터가 좀 빠져 있기 때문에 최서연으로 가야 되고, 일단 뭐 경기들을 보면은 나름대로 한 세트씩은 좀 따기도 하고, 예, 기름전에 또 승리를 거두기도 하기는 하지만은 스쿼드 자체가 진짜 너무 별로기는 해요. 그죠? 예, 엘리사 자네테 소소한 1옵션으로 보이고요. 확실한 몰빵이 가능하다? 이거는 잘 모르겠고요. 예, 나머지 공격 자원들 한숨 나옵니다. 이선우 지금 뭐 나름대로 자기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이선우, 박혜민, 일단 위파이가 좀 돌아와야 이게 좀 뭐가 좀 될 것 같은. 한 경기를 그럼 어떻게 이겼냐. 예, 정호영이 이제 미들에서 아주 좋은 선수잖아요. 그죠? 정호영이 그 경기에서 아주 미들에서 이제 분위기도 잘 바꿔주고 캐리를 해주면서 한 경기를 승리를 거뒀지만은 사실 여자 배구에서 지금은 잘해서 승리를 거두기보다는 상대방보다 덜 못해서 승리를 하는 케이스가 많다고 보고요. 이 경기에서는 정호영이 굉장히 빛이 났었다. 뭐 그런 거고, 정호영이 있는 미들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여자 배구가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런 상황이다. 아시다시피 이거는 통장이 더 나아요. 솔직하게 스쿼드는. 그죠? 몰빵에 일단은 가능한 빅토리아 덴착이 있고요. 여기도 뭐 육서영 내 아입니다. 육서영 언니도 좀 폼이 좀 들어 올라왔고, 킹켈라 이 친구는 그래도 조금 뭐 1인분 정도는 좀 기대해볼 만한 것 같아. 여기는. 그렇고 육서영 황민경이 이제 국내 공격진인데 둘 다 좀 폼이 좀 덜 올라온 것 같고, 그런 점들도 있고, 여기도 세터 문제가 있죠. 김하경 세터로 가야 된다는 거 어질어질합니다. 직전 경기도 별로였기 때문에 박은서 세터하고 또 중간중간 잠깐 좀 돌아가면서 했고, 리베로는 명옥원이 있으니까 뭐 기대감이 있고, 뭐 전체적으로 아시다시피 통장이 조금 조금 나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도대체가. <laughs> 이 여자 배구는 진짜 덜 못하는 팀이 자꾸 이기기 때문에 누가 덜 못할지를 골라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전체적인 스쿼드가 기업이 조금 나아 보이긴 하고요. 어제 일단 손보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배당이. 그쵸? 배당을 좀 기업 쪽으로 좀 잘 준 느낌도 있기는 있다. 기업 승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경기 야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구는 잡담 좀 곁들여서 좀 길게 좀 해보면, 예. 일단 저는 어제 LG를 봤습니다. 예, 오바도 봤고 LG도 봤고, 예, 어제 제가 뭐 LG를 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번 뭐 말씀을 드렸었고, 일단 뭐 제가 이번 포시에서 여러분들한테 뭐 귀에 닳도록 말씀드린 부분들이 이번 시리즈에서 계속 드러나고 있죠. 그렇죠? 예. 한화의 불펜 이슈, 그리고 LG도 불펜 이슈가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은 LG도 확실히 쉬고 온 팀, 코시에 먼저 진출해 있는 팀의 메리트가 그대로 느껴지는 부분들이 이번 시리즈에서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죠. 예, 이런 부분들이죠. 예. 그래서 제가 뭐 두 번 먼저 이긴 팀이 잘 뒤집히지도 않을 뿐더러, 예, 한화가 또 5차전까지 하고 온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제가 2승을 전 솔직히 첫 경기에서 끝났다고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한테 첫 경기에서 LG가 빠따를 바로 잘 치기 시작하면서 저는 거기서 끝났다고 생각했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 시작한 건 제가 2차전부터기는 했죠. 이게 콕시의 특수성이다라는 걸 제가 뭐 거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거듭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서현이 문제에 대해서는 달 감독님의 어떤 단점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어요. 달 감독님 어떻습니까? 슬럼슬이 굉장히 심하고 불펜을 굉장히 갈아먹는 전형적인 올드스쿨 감독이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이 감독님이 첫 번째로 잘못한 건 뭐냐면 김서현을 시즌에 너무 많이 썼어. 너무 많이 썼어.
나는 솔직하게 내가 감독이었으면 시즌 말미에 나는 조금 힘 빼는 운영을 했을 것 같아. 특히 불펜 쪽에서. 그러니까 지금 뭔고 하니 한화도 2위로 올라가 있는 팀이잖아. 그러면은 한화도 LG처럼, 한화는 LG보다 불펜 스쿼드가 더 좋은 팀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 중에 누가 튀어나올 수 있단 말이야. 지금 함덕주 볼 스피드 나오는 거 보세요. 예. 근데 한화가 지금 그런 애들이 아무도 안 보여. 예. 범수밖에 안 보이죠 지금 솔직하게. 누군가는 좀 튀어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시즌 말미에 조금 발굴하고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서현이가 젊은 선수인데 제가 알기로는 거의 70이닝 가까이 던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시즌 말미에 쓸데없이 너무 많이 던지게 했어. 준비를 시켰어야 되는데 미리미리 좀 스태미너를 좀 세이브 해주면서. 그게 이제 첫 번째 문제고, 어제도 문제야 사실. 그저께 서현이가 하루 잘 던졌잖아. 나는 그게 뭐 서현이가 지금 뭐 엄청나게 새롭게 뭔가를 극복해가지고 잘 던졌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일단 잘 던졌잖아. 근데 그 경기도 멀티 이닝을 던졌고 어제도 또 멀티 이닝을 던졌어요. 예. 이거는 진짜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거든. 잘 던지기가 힘들어 당연히. 젊은 선수가 페넌트레이스에서 70이닝 가까이 던지고, 제가 판단하는 서현이는 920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서현이가 변화구를 엄청 던집니다. 예. 이유가 뭐야? 직구가 안 맥히니까. 직구가 배팅볼이니까. 구위가 안 나오니까. 근데 서현이는 변화구가 그렇게 뭐 엄청 메인이 아니란 말이야. 제가 이 이야기를 동주나 폰세한테도 했었죠. 동주는 구위가 떨어지면 별로다. 변화구 완성도가 그 정도가 아니다. 근데 폰세는 얘기가 지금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폰세는 지금 구위가 별로지만은 변화구로 장난질을 할 수 있는 선수다. 근데 폰세는 어쨌든 꾸역꾸역 막았잖아. 2차전, 3차전 위기들이 있었지만. 이 차인 거라. 근데 서현이든 동주든 둘 다 아직은 변화구를 좀 더 다듬어야 될 선수들이지, 둘 다 직구 구위가 제가 보기엔 안 나와요. 동주는 공이 촥 치고 들어가야 되는 선수고, 서현이는 공 끝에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둘 다 제가 보기에는 약해. 그러니까 일단은 뭐 달 감독님의 문제가 제일 크다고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한화의 불펜들이 양과질이 좋은데 거기서 단기전에서 누군가 좀 튀어나왔어야 되거든. 누구도 튀어나오지를 못했어. 예, 이렇게 준비 시간이 길었고 잘 던지는 선수들이고, 누군가는 함덕주처럼, LG의 함덕주처럼, 예, 누군가는 하나 좀 더 나와줘야 그거를 믿고 들어가는데, 일단 달 감독님의 문제도 있지만 한화 쪽의 불펜도 솔직히 아쉬웠던 것도 사실이다. 이런 부분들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정도 준비를 하고 나왔으면. 근데 사실 플레이오프에서 5차전까지 갔으면, 예, 거기서부터 이미 힘든 거긴 한데, 아무튼 어제 경기는 한화 팬분들 입장에서 좀 많이 아쉬울 것 같기는 해요. 예.
개인적으로 어제 그제 뭐 한화한테 좀 바빕도 잘 따랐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바빕 운도 좀 따라주고. 근데 그럴 때 하나 탁 받아먹으면 또 야구라는 게 분위기고 흐름이니까 또 모르잖아. 뭐 물론 지금까지 업셋 2패하고 뒤집힌 케이스가 한 번도 없다고 하지만 그것도 그거에 도전하는 것대로 또 짜릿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좀 여러 가지로 많이 생각이 좀 들었던, 예, 앞선 경기들이었던 것 같고요. 아시다시피 이제 시리즈는 <laughs> 제가 거듭 얘기를 드리지만 뒤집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2패를 하는 시점부터 뒤집기가 힘들고, 어제도 그렇게 졌기 때문에 뒤집기가 힘들고. 일단 오늘 얘기를 좀 해보면 일단 동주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동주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동주는 어떤 스타일입니까? 동주는 직구를 베이스로 놓고 변화구로 하는데 변화구 완성도는 제가 아직은 조금 아쉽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죠. 예, 변화구가 이제 조금씩 좋아지는 게 보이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변화구는 뭐 씁니까? 예, 스플리터하고 이제 커브를 많이 쓰죠. 두 가지 모두 변화구의 특징이 뭐야? 종으로 떨어지는 변화구죠. 예. 그러니까 동주는 어떤 타입이냐면 정통 오버핸드 높은 타점에 딱 전형적인 타입입니다. 하패 쪽으로 세팅을 해놓고 변화구는 밑에 쪽으로 떨어지는 공들을 많이 던지고. 근데 이게 구위가 받쳐줘야지 하패 쪽에 세팅이 잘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3차전, 2차전, 3차전에서 점점 떨어지는 게 보인다. 제가 이 얘기를 진짜 5만 번 드리고 있는데 두 번째 등판 때 잘 던졌지만 조금 떨어지는 게 보였고, 세 번째 등판 때 더 떨어지는 게 보였고, 제가 세 번째 등판 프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동주는 구위가 떨어지면 메리트가 상당히 약해진다. 동주를 오래 잘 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그거를 서현이한테는 못했을까 싶기는 해. 동주 중간에 휴식을 딱 줬잖아. 그게 진짜 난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거든, 한화가. 동주를 너무 잘 썼다고 생각해, 그 부분은. 동주는 구위가 떨어지면 메리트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왜 서현이한테는 적용을 하지 못했는가. 1위를 마지막에 할랑말랑한 상황이 오니까 그 짐을 누군가는 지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그거를 서현이한테 다 지어줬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인 것 같고, 저는 동주가 3차전 때 던지는 거 보고 다음 경기 때 조금 별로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밸런스가 무너지는 모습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공이 빠지는 거는 말고, 그거는 공이 손에서 빠진 거고, 이제 저는 선출이니까 밸런스를 볼 수가 있잖아요. 밸런스가 무너지는 모습이 많이 나왔어요. 이거는 마음만 앞서는 거거든. 밸런스가 딱 올라가가지고 정확한 밸런스에서 공을 딱 던져야 되는데 강하게는 던지고 싶고, 근데 이제 몸은 슬슬 데미지가 쌓이니까 몸이 안 따라주고, 그런 모습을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이런 상황에서 다음 등판이 나오면 위험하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들었던 세 번째 경기였고요. 예, 일단 오늘 등판은 일주일 만에 등판입니다. 예. 일주일 만에 등판이 아니고 4일 쉬고 등판이에요. 일단 앞선 경기들이 이닝이 많지 않았고 2이닝, 4이닝, 4.1이닝 이닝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포시 네 번째 등판이고 이게 이제 4일 쉬고 등판이고 동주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근데 한화도 일단은 희망은 있다고 보는 게 토러스트가 첫 번째 등판에서 일단 잘 던졌어요. 근데 타구질이 <laughs> 맞아나가는 타구질이 좀 심상치 않더라고. 토러스트가 나는 꾸역꾸역 어떻게 경기를 잘 일단 뭐 했는데 일단 한화가 아시다시피 지금 타격감이 괜찮거든요. 예, 그리고 전체적인 맞아나가는 타구질이 꽤 위험했어. 잠실이었으니까 안 넘어갈 것 같은 그런 공들도 좀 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LG도 지금 어때요? 보면 송승기가 지금 불펜의 핵심이잖아. 근데 송승기가 두 경기에서 잘 던졌고 세 번째 경기에서 조금 삐끗했단 말이야. 예, 근데 한화하고 다른 거는 송승기는 어제 경기를 쉬어줬죠. 예, 어제 경기는 쉬어줬고, 그리고 이쪽에 데미지 회복이나 데미지 면에서는 당연히 한화 투수들보다 낫다는 거야. 훨씬. 이게 이제 코시를 먼저 진출해 있는 팀들의 최대 메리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리스크가 하나, LG도 있지만 이 리스크가 한화보다 큰가, 이 경중을 따져보면 아무래도 한화가 더 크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도 저는 좀 서로 쳐볼 만한 매치업이라고 생각하고, 예, 토러스트도 당연히 두 번째 등판이기 때문에, 그리고 4일 쉬고 등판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고, 근데 모든 면에서 당연히 토러스트도 데미지가 있고 송승기도 데미지가 있고 하지만 모든 면에서 이 데미지 면에서는 LG가 월등하기 때문에 5경기를 치르고 온 한화보다는, 그래서 이거는 저는 LG 승의 오버를 봅니다. 네, 9점이라도 오버를 안 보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죠? 양팀 다 불펜들이 이제 맞아나가는 시점이 되고 있고 계속 장줄이긴 하지만, 오버에다가 LG 쪽으로 좀 보는 게 맞지 않나. 소위 여러분들 뭐 생각하는, 네, 홈에서 우승이라든지 또 이제 표팔 이슈라든지. 근데 일단 뭐 일본 야구도 그냥 끝이 났죠. 예, 끝이 났고 당연히 LG 입장에서는 뭐 잠실 가서 우승하고 싶다 그런 생각은 어떤 팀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이 야구라는 게, 그리고 스포츠라는 게 분위기가 한순간이기 때문에, 그죠? 누구도 야 오늘은 좀 대충 하고 잠실 가서 우승해야지 그런 생각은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사실. 예, 당연히 뭐 KBO 입장에선 바라겠지만 그거는 그렇고, 저는 뭐 앞으로 경기들은 그냥 LG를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예, 한화가 너무 이제 지쳐버린 느낌도 나고. 근데 일단은 해볼만은 하다고 생각은 해요. 예, 오늘도. 토러스트도 1차전에 그렇게 압도적이지를 못했다는 거. LG 불펜도 이제 슬슬 터지기 시작한다는 점에서 한화도 한번 해볼만은 하다. 하지만 LG 승이 오버 보겠습니다, 저는. 예. 개인적으로는 저는 오늘 한화가 이겼으면 좋겠지만, 이겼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한 경기라도 더 보고 싶고, 그죠? 예, 저도 당연히 세종 살고, 예, 또 밑에 있었던 팀도 있기도 하고, 근데 한화가 한번 일단 이겼으면 좋겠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뭐 제 개인적인 바람인 거고, 예, 분석에는 이런 감정을 따로 넣으면 안 되겠죠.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화 화이팅!